저는 꽤 오랜 시간 정치를 해왔습니다만 제가 2004년에 성남시립의료원 만들겠다고 주민 발의 조례 운동을 하다가 또 두 번째 수배가 돼가지고 교회 지하실에 숨어서 내 손으로 직접 시립의료원 만들어야 되겠다. 시장 출마를 해서 내 손으로 직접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먹은 게 2004년 3월 28일 오후 5시 주민교회 지하 기도실이었습니다. 이제 20년 조금 지났는데 그 20여 년 기간 동안이 지금 생각해 보면 정말로 드라마 써도 안 믿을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20여 년 동안에 특히 2010년부터 시장이 된 직후부터 제가 기득권 이분들의 완전히 공적이 돼가지고 정말 거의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이렇게 저렇게 공격당하고 수사당하고 밟히고 했는데 아마도 살아남은 게 신통하지 않습니까? 만약 칼로 죽을 뻔하고 펜으로 죽을 뻔하고 법으로 죽을 뻔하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러나 여러분, 이 과정에 정말로 중요한 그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총으로, 칼로, 법으로, 펜으로 밟히면서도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서 여러분 앞에 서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위대한 국민들 때문입니다.
지난 3년간, 3년 전에 그 미세한 패배 후에 승리한 그들이 정말 많은 것들을 망가뜨리고 우리에게서 참으로 많은 것들을 빼앗아갔습니다. 이제 그거를 다시 찾고 회복하고 다시 정상에 올라서서 다시 정상적인 출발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이번 6월 3일은 우리가 회복과 성장을 통해서, 그리고 그 회복과 성장 위에 국가적인 통합을 통해서 국민이 행복한 제대로 된 나라를 만드는 길이 남아 있습니다. 그 길은 오로지 여러분만이, 여러분의 투표지만이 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은 여러분이 쓰는 도구입니다. 새로운 세상을, 희망 있는 세상을 만드는 것은 이재명이 아니라 이재명이라고 하는 준비된 도구를, 훈련된 유용한 인력을 잘 쓰는 것입니다. 기회를 주시면 한 명의 공직자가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는지를 반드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똑같은 조선인데 선조는 수백만 백성들을 죽음으로 몰아넣고 산천을 피로 물들였지만 정조는 동아시아 최고의 부흥국가로 조선을 만들었습니다. 똑같은 조선 수군인데 누구는 패배로 조선을 위기에 빠뜨렸지만 이순신 장군은 23전 23연승이라고는 세계 해전사에 없는 엄청난 전과를 거두면서 조선 사람들의 목숨을 지켰습니다. 제가 똑같은 공무원, 성남시 공무원들을 데리고 모두가 부러워하는 성남으로 만들었던 것처럼 똑같은 조건에서 경기도를 3년 만에 전국 최고의 평가를 받는 도시로 만든 것처럼 3년이란 시간 안에 더불어민주당을 약속드린 대로 이기는 민주당, 유능한 민주당으로 만들어낸 것처럼 여러분이 대한민국을 맡겨주시면 국민이 주인인 나라, 국민이 행복한 나라를 반드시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보답드리겠습니다.
지금이 이 나라가 퇴행을 거듭해서 영원히 추락할 것이냐, 다시 희망의 길로 나아갈 것이냐가 결정되는 역사적 분수령 분기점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죽을 힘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